요게 무꽃입니다. 무우. 나 야생 가신다 그랬더만은 여기 무꽃이네요. 요 꽃말이 무관심이라네요. 무관심. 아, 근데 진짜 색깔이 이쁩니다. 무꽃도 흰 것만 봤는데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. 요, 저것도 열렸습니다. 시방도 있어요, 여기. 요, 요 씨가 세 개 들었네요. 또 이 사이 보면은 무고 또 자세히 보면 또 갓같이 생겼습니다. 제가 판단할 때는 무 같아요. 이 야생으로 이래 피네요. 무, 무, 무 갖고는 반찬을 여러 개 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. 음. 진짜 이쁘지요. 무, 무도 채소지만 이것도 약, 약이 됩니다. 바람이 슬렁슬렁 진짜. 자, 감사합니다.